<gasps> 찰리야, 이거 어떡하면 좋아. 이제 밖에 내려가면 앞이 안 보이게 오겠다. <gasps> 찰리야, 산책해야 되는데 어떡하지? 아니, 무슨 눈이 이렇게 와? <gasps> 어떡해. 와, 어떡해. 앞이 안 보이겠다. <gasps> 와, 금방 쌓이겠는데? 어휴, 우산 쓰고 다니시네. 찰리야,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어떡하지? 아니, 무슨 눈이 이렇게 많이 와. 우리 찰리 산책해야 되는데. 우리 찰리 산책하고 밥 먹고 해야 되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왔어. 이거 찍히나? 보이나? 아, 눈 두꺼운 거 봐. 이건 함박눈이다, 함박눈. 어떡해, 너무 위험하겠는데, 길도. 어떡하지, 찰리야? 응? 눈 좀 그치면 나갈까? 우리 찰리 나가고 싶은데. 나가고 싶은 강아지 손? 나가고 싶은 강아지 손? 손? 자, 앉아보세요. 자, 나가고 싶은 강아지 손. 손. 나가고 싶은 강아지 손. 어떡해.